노란색 테란 박지성 선수고요. 그리고 빨간색 저그는 김정호 선수입니다. 포즈클랜의 두 번째 주자 김정호 선수는 영승 일패 전적을 가지고 있네요. 일단 박지성과 김정호의 매치 일단은 시작이 되었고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홍보랑 즐겨찾기 아니 그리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하겠습니다. 비제이 그쵸, 클랜리그를 열어주시는데 그쵸, 우리가 클랜리그를 얼마나 열심히 열어주는데 그렇죠, 참여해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만 그래도 시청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빌드가 이분도 two hatchery 참 좋아하네요. 뭐 아까 유희상도 two hatchery 쓰지 않나, 지금 김정호도 two hatchery를 쓰면서 뭐 two hatchery 유저답게 뭐 양선수 양clan답게 일단 다 two hatchery만 쓰고 있습니다. 박지성은 또 봤기 때문에 아, 이 선수들 또 two hatchery 쓰네 하면서 아싸 전판처럼 또 그 빌드 쓰면서 조져야 되겠다는 이런 마인드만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근데 빌드가 앞마당에 barrack 찍고 그렇죠, 입구로 막으면서 그냥 barrack 더블을 선택을 하고 있고, 아, 일단 command center 들어올리면서 일단 에스씨브이 들어온 다음에 마린 찍어주면서 일단 가스 먼저 올라가네요. 또 아카데미 먼저 올릴지 아니면 뭐 엔지니어 베이 먼저 올릴지 일단 지켜봐야 되겠고요. 지금 박지성의 빌드는 그에 반면에 지금 two hatchery에서 일단 lair를 타주면서 앞마당 완성되면 드론을 뽑을 거고, 마찬가지로 본진에서 드론 뽑을 텐데, 코끼꾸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 추천 진짜 쉬운 건데, 제일 쉬운 게 추천 누르는 건데 팬가입보다 쉬운 겁니다. 팬가입은 결제를 해야 되지만 추천은 결제 안 해도 되거든요. 아, 저글링 들어옵니다 지금. 어? 입구 입구 뚫렸어요. 어, 김정호 지금 저글링 다섯 마리로 경기 끝내나요? 어, 링 다섯 마리로 지금 마린 따나? 아니 이게 입구가 막힌다는 마인드가 였는데 여기 사이 뚫렸거든요. 사이가 뚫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여기 입구 당했죠. 벙커 지어야 되겠고 같거든요. 벙커를 그냥 아, 일단 팩토리인 거 다 걸렸고요. 그렇죠. 지금 본진에 팩토리 올리는 것도 다 걸렸죠. 아, 팩토리인 것도 다 걸렸기 때문에 지금 상대가 메카닉 간다는 것도 알았죠. 지금 알아챘죠. 이러면 벌써 spire, 와, 끝났네요. 경기가 벌써. spire가 벌써 완, 반가량 완성되어 있고 저글링 세 마리 지금 엄청나게 흔들리기 때문에 그 박지성 선수 어떻게 이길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금. 야, 일단 지금 저글링 세 마리 갖고 엄청 흔드는데요. 이거 보시다시피 그쵸, 이거 너무 저그가 좋아요. 지금 김정호 선수가 굉장히 좋거든요. 야, 제 에스씨브이도 돌고 있고 박지성 선수 당황할 수밖에 없고, 지금 일단 armory 올라가주면서 머신 샵으로 올려주고는 있지만 문제는 벌써 뮤탈리스크가 찍히, 찍혀요. 야, 뮤탈 벌써 찍혀요. 야, 일단 뮤탈 찍혔는데 armory도 완성도 안 됐고 엠베도 있어야 됩니다. 엠베가 빨리 완성되고 뭐 터렛 찍고 막아야 되고 터렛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앞마당에 벙커 찍고 저글링 난입도 대비해줘야 되고. 야, 박지성 선수 겁나 어이없죠. 그렇죠. 얼탱이 없을 겁니다. 지금 저글링 다섯 마리 들어오면서 터렛 지어야죠. 빠르게 빠르게 터렛 짓고, 아, 본진에 터렛 짓고 팩토리 주변에도 터렛 지어야 되거든요. 야, 뮤탈리스크 벌써 왔어요. 아, 지지 선언하면서 겁나 어이없게 경기가 끝나죠. 진짜 이 정도, 이, 이 경기면 진짜 얼탱이 없, 없는 경기고.